자, 우리는 어제 우리의 인생의 참된 행복이 목자 되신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삶에 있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인도를 받으면요, 공급도 받습니다. 우리 목자가 이끄시는 자리는, 우리의 삶의 자리는 광야 메마른 벌판이지만 그 목자의 수고 덕분에 우리에게는 언제나 푸른 초장이 공급됩니다. 그래서 쉴만한 물가로 인도를 받고요. 우리가 영혼이 배부르게 먹고 또 편안히 쉬는 그 자리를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때 이 모든 수고는 우리에게 맡겨두신 것이 아니라 목자 되신 우리 하나님께서 감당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의 삶은 처음도 나중도 이 하나님을 믿는 것에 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축복을 저와 여러분이 한 해 동안 풍성하게 받아 누리기를 바랍니다. 올 한 해 국민들이 정부에 바라는 어떤 새로운 희망을 조사해 보니까 제일 순위로 꼽히는 것이 민생의 안정, 또 경제의 회복입니다. 지난 한 해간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찾아왔던 이 경제 어려움들이 이러한 바람으로 담겨져 있는 것이겠죠. 그런데 회복되어야 할 것은 경제 문제만은 아닙니다. 사실 오래도록 누적해왔던 우리 영혼의 문제, 우리의 영적인 회복이야말로 2019년 또 우리 성도들 개개인이 꿈꿔야 할 가장 중요한 회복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요즘에야 침대든지 베개든지 메모리 폼 이런 소재가 들어와서 딱 회복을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몸도 우리의 마음도 이 회복 탄성력이라고 하는 게 가면 갈수록 사실 떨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 가장 순수했고 가장 뜨거웠을 때를 우리는 기억합니다. 근데 그날 그때 그 모습과 지금 우리의 모습을 보면 그 영적인 삶의 수준에 많은 차이들이 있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되찾고자 하는 것은 바로 주님께서도 에베소 교회 계시록에서 보면 말씀하시죠. 떨어진 자리가 어딘지 알아서 회복하라고, 첫사랑의 감격을 회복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번 특새 기간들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바로 그 자리, 주님과의 만남에서 뜨겁게 경험하였던 그 사랑, 은혜, 성령의 공급하시는 그런 능력을 회복하시는 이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특별히 3절의 말씀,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목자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그 목자 때문에 배부릅니다, 만족합니다 라고 고백을 하면서 이제 3절에서는 자신의 영혼을 소생시키시는 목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좀 번역에 따라서는 다르게 이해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목자와 양의 비유로서 이 시를 쓰고 있는 다윗의 고백을 듣고 있는데요. 갑자기 3절에 이르러서 이 비유의 이미지가 사라지는 것 같은 그런 내용을 접하게 되는데요. 실제로 이것을 조금 더 원어에 가깝게 직역을 하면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그가 나를 제자리에 데려다 놓으셨습니다 라고 말이죠. 여기에 뭔가 회복의 이미지가 있죠. 이 회복의 이미지라고 하는 건 다름 아닌 길 잃기 쉬운 양의 문제, 그리고 성경에 곧잘 등장하는 길 잃은 양의 이미지가 바로 여기에 나온다는 겁니다. 양이 이 태생적으로 갖고 있는 그 존재 자체가 결핍투성이라고 하는 걸 우리는 들었습니다. 양은 아주 지독한 근시라고 하죠. 그래서 이 앞에 가는 양의 뒷꽁무니만 쫓아갑니다. 10m 넘어서면 시야가 희미하기 때문에 앞에 있는 지형지물을 잘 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목자를 식별하는 것 역시도 양은 그 음성을 듣고 목자의 음성을 식별을 해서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자는 주기적으로 자신의 음성, 자신을 나타내는 그런 신호음을 보여줌으로써 앞을 잘 보지 못하는 양들을 그렇게 인도하죠. 근데 그러다가도 곧잘 양은 길을 대열에서 이탈하기 쉬운 그런 존재입니다. 자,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탕자의 비유 앞에 나오는 길 잃은 양의 비유가 등장을 하는데 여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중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냈노라 하리라. 이게 바로 잃은 양의 그 유명한 비유이죠. 여기서 등장하는 목자도 시편 23편에 나오는 이 목자와 같이 아주 선한 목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양과 목자의 관계가 바르게 성립되어 있다면 그 목자가 삯꾼이 아닌 이상에는 잃어버린 양을 그대로 방치시켜 놓는 일은 없습니다. 반드시 찾아 떠나게 되죠. 그리고 성실하고 끈기 있게 그 양을 찾기까지 찾아내는 이 목자의 열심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잃어버렸던 한 마리 양을 찾았을 때 갖는 이 목자의 기쁨이 얼마나 큰가에 대해서 말하면서 한 마리 양을 찾았는데 동네방네 소문을 내면서 잔치를 벌이죠. 이게 우리가 좀 이해할 수 없는 대목인 것 같아요. 그 잃어버렸던 양 한 마리 찾았다고 이 잔치를 벌인다. 거기에 소용되어지는 그 모든 비용들을 다 지불하면서 말이죠. 근데 이 비유에 담겨져 있는 건 그만큼이나 잃어버린 한 영혼이 주께로 돌아올 때 천국의 기쁨이 이와 같이 크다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한 영혼의 소중한 가치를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함께 모여서 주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는 자리에 있을 때 언제나 하나님은 한 영혼에 초점을 맞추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보시는 시야에 군중은 없습니다. 언제나 한 영혼이에요. 여러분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영혼의 상태를 아시고 그 영혼의 상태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한 목자가 되시는 거죠. 자, 이 모든 것 목자에게 달린 문제입니다. 양이 잘하는 건 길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우리 모습도 꼭 그와 같죠? 우리는 실수와 죄를 반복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셔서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의 영혼의 아픔을 그렇게 치유하시고 고쳐주시는 하나님으로 함께 하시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길 잃기 쉬운 양의 이미지, 그 모습을 빗대어 다윗은 자신 또한 그러한 존재였음을 고백하면서 지금 내 영혼을 소생시킨다라고 전적인 자신의 전 인격과 자신의 영혼을 그렇게 되찾으시는, 원래의 자리로 데려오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길 잃기 쉬운 건 양들만이 아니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 우리 자신이 하루 동안에도 우리의 영혼은 안으로 방황하기 쉽습니다. 멀리 멀리 떠나는 집 떠난 탕자만 있는 게 아니라 집 안에 탕자의 형도 방황하기는 매한가지였죠. 아버지의 마음을 잘 몰랐던 거니까요. 우리는 그래서 안에서도 방황하고 밖에서도 방황하는 길 잃기 쉬운 존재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는 다 양 같다고.
기르기 쉬운 양인 거예요. 우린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다고 말씀합니다. 이 때문에 목자 되신 예수님이 오셔서 뿔뿔이 흩어져 버린, 전 인류가 아담 이래로 범죄한 인류는 그렇게 뿔뿔이 흩어져 죄 가운데 살아가는 인생들인데, 천상의 목자이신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흩어진 양들을 다 찾아내시는 거예요. 구석구석 이 구미까지 오셔서 저와 여러분에게 오셔서 찾아내시는 거예요. 말씀 그대로 찾아내기까지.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선하신 열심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참 근시안이에요. 하나님의 큰 그림, 빅피처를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돌이켜보면 깨닫지만 오늘 하루를 사는 동안에는 염려와 근심이 떠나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가 양들처럼 근시안이기 때문이죠. 바로 앞에도 못 봐요. 한 치 앞도 우리가 내다보지 못해요. 그러나 지나고 보면 압니다. 아, 그것마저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있었구나. 고난마저도 우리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있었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돌이켜온 자리에서 깨달을 뿐입니다. 자, 오늘 이 회복이 필요한 영혼의 상태를 보여주면서 오늘 다윗은 다시 한번 우리가 알고 있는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해 주는 것 같습니다. 다윗의 생애를 두고 봤을 때 그가 가장 길을 잃고 방황하였던 시절이 언제였을까요? 그 유명한 밧세바와의 불륜의 사건이죠. 그가 죄로 인하여 방황하고 멀리 멀리 주님을 떠났던 시절이 바로 그때였습니다. 사무엘하 11장에 나와 있는 사건이죠. 그는 동시에 수많은 죄를 한꺼번에 지울 수 있다는 가능성을 우리들에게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간음의 죄를 지었고 충신인 우리아를 모살한 살인의 죄까지 저지릅니다. 어디 그뿐인가요? 거짓을 일삼았죠. 이 모든 것을 그는 정말 안면몰수하고 사람들에게 속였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조차 자신의 거짓된 그 죄악들을 이실직고하지 않았습니다. 언제까지? 밧세바의 불륜을 통하여 태어난 아이가 있을 때까지. 그러니까 그는 어림잡아 한 1년 동안의 시간이 경과되는 동안 다윗은 방황하였어요. 근데 방황하는 줄도 모르고 그 세월을 보냈던 거죠. 가만히 내버려뒀다면 아마 다윗 역시도 사울 왕의 행보를 쫓아갔을지도 모릅니다. 사울 왕 역시도 처음에 시작은 반듯했습니다. 하나님의 세우시는 그 자리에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나 죄의 노예가 되자 교만과 탐심이 그 안에 영혼을 방황케 하자 이내 멀리 떠나가 버리게 되죠.
다윗도 그냥 내버려 두었다면 그 길로 행할 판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선지자 나단을 보내시면서 다윗을 찾아오십니다. 사무엘하 12장 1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죠. 그러면서 여기에도 등장하는 게 암양의 비유를 통해서 다윗과 이야기합니다. 나단이 정말 가난한 한 사람이 딸처럼 키우는 암양이 있고 부한 부자가 있었는데, 어느 날 부자에게 손님이 와서 먹을 것을 대접해야 되는데 자신의 그 많은 것을 가지고 주어도 충분할 텐데 이 가난한 사람의 한 마리밖에 없는 암양을 빼앗아다가 이 부자가 그렇게 갈취하였다. 이 이야기를 들려주는 거예요. 다윗이 이 소리를 듣고 노발대발합니다. 그런 나쁜 사람이 어디 있는가? 그는 당장에 벌을 받아 마땅하다. 그렇게 맞장구를 치죠. 이때 나단이 말합니다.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라. 직격탄을 날리죠. 자, 이게 바로 다윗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손길이고 그 죄로 방황하는 영혼을 일깨우시는 하나님의 방식이었습니다. 더 이상 그를 가만히 내버려 두었다가는 그 안으로 위선자가 될 뿐이었던 다윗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돌이키게 하시는, 회개케 하시는 말씀을 주시는 거죠. 하나님 말씀하세요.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자, 이 다윗의 이야기가 보여주는 건 뭐죠? 우리가 얼마든지 다윗은 그 1년 동안에도 왕의 행세를 했습니다. 예배를 드렸습니다. 기도도 하였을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의 형식은 깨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안으로 안으로 곪아 들어갔고 그의 영혼이 안에서 한없이 길을 잃고 방황하였던 것이죠. 그럴 때 찾아오신 목자는 그의 말씀을 통하여 다윗의 영혼을 소생시켜 주셨던 거예요. 자, 이 경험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진 가장 유명한 다윗의 또 다른 시가 있죠. 시편 23편과 버금가는 아주 유명한 시가 바로 51편. 그 51편의 시는 다름 아닌 이 사건을 통하여 쓰여진 시입니다. 선지자 나단이 와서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라, 네가 어찌하여 내게 죄를 범하였느냐 찾아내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의 영혼이 돌이켜질 때, 소생케 되었을 때 쓴 시가 바로 이 51편인데 다윗은 이 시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여기에 이 회복이 나오죠.
그가 알았던 거예요. 그 시간 동안 형식은 지켰고 예배도 드렸고 모든 것을 했지만 자신 안에 빠져 있었던 것이 무엇이냐면 구원의 즐거움이 빠져 있는 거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이게 바로 회복된 영혼의 노래입니다. 자, 저와 여러분의 영혼을 이 말씀 앞에 비추어 보면 어떤가요? 우리 역시도 회복이 필요한 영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죠. 왜냐하면 우리 안에 하나님 앞에 매번 나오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자리에 있지만 정말 구원의 복된 감격이 우리 안에 얼만큼 용솟음치는지를 돌아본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정말 하나님을 향한 자원함의 열심이 내가 처음 주를 만났을 때 그때와 비교한다면 우리 안에 얼마나 그것이 가면 갈수록, 세월이 가면 갈수록 뜨거워지고 깊어지고 풍성해지는가, 아니면 점점 점점 더 쇠락해지고 있지는 않은가 살펴볼 때, 아, 우리의 영혼이 진정 회복을 필요로 하는구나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이 시편의 노래는 아마 예수님의 그 비유에 등장했던 탕자로 말하자면 돌아온 탕자가 부르는 노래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그가 나를 제자리에 데려다 놓으셨습니다 라는 이 고백 말이죠. 오늘 이 시를 우리에게 전해준 다윗처럼, 그리고 이 탕자가 길을 한번 잃어본 경험을 통하여 아버지의 집을 다시 되찾았을 때 그 감격은요, 예전에 아버지와 함께 살면서도 누리지 못했던 그 기쁨, 아버지가 나에게 얼마나 귀중한 분이신가, 내 아버지의 집에 머물러 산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축복인가는 돌아와서 다시 깨닫게 된 은혜인 줄 믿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것을 연습 삼아 멀리 멀리 떠날 이유는 없습니다. 한번 시험 삼아 탕자처럼 나도 해볼까? 그럴 필요는 없어요. 우리는 아버지의 집 안에서 방황하지 않기를 힘써야 할 뿐입니다. 그럴 때 언제나 하나님의 마음이 지금 저와 여러분 한 영혼 한 영혼을 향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보세요. 우리의 영혼의 상태가 그저 겉이 반듯하기만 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이 언제나 하나님 앞에 마치 사슴이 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갈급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오기를 바라십니다. 그 영혼의 상태 그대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올 수 있도록, 혹여 오늘 우리의 모습이 그와 같지 않다면 이 새벽이 바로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임하는 시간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돌아올 자리를 알아야 우리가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목자의 음성을 듣고 그 아버지의 품에 안기는 그러한 탕자의 모습처럼, 그리고 보세요, 이 비유에 나와 있는 것처럼 목자가 양을 찾아내면요, 그 수풀에 뿔이 걸려 있든지 어떤 이유에서 길을 잃어버린 양은요, 목자가 찾아주기 전까지 얼마나 두려워 떨었겠습니까? 그래서 부들부들 떨고 있는 거예요. 목자가 찾아내면 발에 힘이 없어서 이미 걸어올 수도 없습니다. 그걸 알기 때문에 목자는 자기 어깨에 양을 들쳐매고 덩실덩실 춤추듯이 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갖고 계신 마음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아버지의 품에 우리를 안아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모든 회복의 은혜는 바로 선하신 우리 하나님의 열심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선한 목자의 열심을 의지하시기 바라요. 스스로 회복하라고 주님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내가 너를 회복시킬 거라고 말씀하세요. 그가 내 영혼을 소생시키셨다. 이 고백에 담겨 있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영혼의 수술대 위에 오르는 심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겠습니다. 수술대 위에 오른 환자가 무엇 할 수 있겠어요? 의사를 지시합니까? 아, 이것은 저렇게 해주시고요. 아, 이렇게 칼로 짤 때는 이만큼만 해주시고요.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죠. 모든 것은 의사의 처분에 맡기면 됩니다. 우리의 영혼의 회복은 그렇게 일어나는 것이에요. 예배하는 자리에서, 말씀을 듣는 자리에서, 기도하는 자리에서 여러분이 영혼의 수술대 위에 오르는 심정으로 주님의 손길에 여러분 자신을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탁월한 의사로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저와 여러분을 정말 새롭게, 올 한 해 그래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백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그 당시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은 왜 회복이 되지 못했을까요? 영혼의 수술대 위에 오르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자칭 의사라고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회복시킬 수 있을 거라고 착각했기 때문이죠. 왜 세리들과 창기들과 당시 죄인들로 지탄을 받았던 사람들이 먼저 예수님께 왔을까요? 그들은 누가 뭐라 하지 않아도 자기가 죄인인 걸 알았어요. 회복이 필요한 인생인 걸 알았어요. 그래서 탁월한 의원이신 예수님 앞에 그들은 자발적으로 나왔습니다. 차이는 여기에 있습니다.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주님. 이러면 안 돼요. 우리는 언제나 회복이 필요한 줄 알고 주님 앞에 주님 저를 맡기오니 저를 고쳐 주옵소서, 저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이러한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올 때 바로 다름 아닌 다른 사람 아닌 오늘 저의 영혼, 여러분의 영혼이 그 회복의 주인공이 될 줄 믿습니다. 탁월한 의사가 자신의 이름을 걸고 우리를 지키시는 이 자리에 오늘 이 새벽에도 함께 나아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은 자기 이름을 걸고 우리를 고치시는 분이에요. 자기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바른 길로 데려다 놓으시는 그 주님이시기에 틀림없습니다. 여러분이 주님의 손에 붙들릴 수 있고 주님이 찾으시는 그 열심에 우리가 붙잡힐 수 있다면 바로 그곳이 회복의 자리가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가 영혼의 회복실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면서 여러분이 회복되어 돌아오기를 바라는 바로 그 자리가 어디인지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영혼이 가장 최고치로 하나님을 뜨겁게 만났던 그 시간, 내가 주를 처음 만났던 그 감격, 우리의 영혼에 지금은 사라져버리고 아련한 기억으로만 남고 있는 주님과의 그 뜨거운 만남의 은혜들, 우리가 바로 돌아가야 될 자리가 그 자리라면 이 새벽 우리의 영혼의 회복실에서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탕자가 불렀을 노래, 다윗이 불렀던 이 노래, 오늘 저와 여러분의 노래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 나의 영혼을 회복시켜 주시고 소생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